삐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스팀 신작게임 추천 탑 파이브입니다. 스팀에서 최근 발매한 게임들 중 다섯 가지를 골라 소개해드릴 예정이니 참고해주시길 바라며, 본격적으로 이번에는 또 어떤 게임들이 새로 출시가 되었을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볼까요? 첫 번째는 뱀파이어 더 마스커레이드 블러드 헌트입니다. 배틀로얄 장르의 신작 무료 게임으로 프라하를 배경으로 뱀파이어 클랜 사이에서 벌어지는 전쟁을 표현한 작품인데요. 게임은 일반적인 티피에스 스타일의 전투 방식과 초능력이라는 컨셉을 섞어 놓았기 때문에 화려한 플레이를 체험할 수 있으며, 프라하 도시의 길부터 시작해 건물 지붕 같은 곳에서도 싸울 수 있는 액션과 뱀파이어라는 컨셉답게 인간을 흡혈하는 요소를 비롯해 대부분의 게이머들이 좋아하는 배틀로얄이라는 소재가 섞여 오픈 후 꽤 높은 화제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랭크 게임이나 친구와 스쿼드를 이뤄 함께 플레이도 가능하고 여러 의상이나 타투 같은 아이템을 사용해 캐릭터를 꾸미는 재미도 있으며 그래픽 퀄리티도 높아 보는 맛도 느낄 수 있는 등 다양한 매력을 가지고 있지만, 무료 게임이고 오픈 초반이라 그런 건지 굉장히 많은 핵 유저들을 비롯해 사양도 높고 핑 문제도 자주 발생하는 등 여러 단점도 언급되면서 호불호가 갈리고 있으니 이 점을 참고하시길 바라며, 배틀로얄 장르의 티피에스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이나 화려한 그래픽의 게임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뱀파이어 더 마스커레이드 블러드 헌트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도프로맨틱입니다. 독일어로 낭만적인 마을을 뜻하는 전략 퍼즐 건설 장르의 게임으로 타일을 전략적으로 배치해 아름다운 마을을 만들어 높은 점수를 획득해야 하는 단순한 목표를 가진 작품인데요. 게임에서는 마을, 선로, 자연 등 여러 종류의 타일이 랜덤하게 제공되기 때문에 전략적으로 배치해 나가야 하며, 퀘스트를 통해 타일을 받는다거나 자유로운 배치가 불가능한 특수한 타일도 있기 때문에 게임의 장르처럼 퍼즐을 풀어 나가는 듯한 기분이 들기도 하는 등 한번 시작하면 은근히 머리를 쓰며 플레이하게 돼 몰입감이 높은 것이 특징인 게임입니다. 또한 비주얼이 깔끔하고 아기자기해 힐링 게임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며 열심히 설치한 타일들을 보며 성취감을 느끼는 재미도 있고, 경쟁 요소가 없다는 점이나 혼자 여유롭게 플레이할 수 있다는 점, 낮은 피씨 요구 사양을 지녔기 때문에 저사양 게임을 찾는 분들에게도 좋다는 점 등 다양한 매력이 있어 스팀에서 압도적으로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다만 한글을 지원하지 않는다는 아쉬운 점이 있는데 텍스트 자체가 거의 없는 게임이라 크게 불편한 점은 없으며 가격도 만원대로 저렴한 편이니 킬링타임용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이나 여유롭게 플레이할 수 있는 몰입감 높은 게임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도프로맨틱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 코로몬입니다. 포켓몬스터 시리즈 같은 느낌을 풍기는 몬스터 수집형의 싱글 알피지 게임으로 속성과 특성, 스킬 등 다양한 개성을 갖춘 백여 마리 이상의 몬스터를 포획해 팀을 구성하고 엔피씨 등과 싸우면서 스토리를 진행해 나가는 너무나 익숙한 방식을 보여주는 작품인데요. 게임에서는 모든 행동에 에너지가 소모되기 때문에 나름 전략적인 선택을 통해 싸우게 되는 전투 시스템과 플레이어가 원하는 대로 게임의 편의성을 바꿀 수 있는 옵션 조정, 플레이어의 캐릭터를 꾸미는 커스터마이징 요소와 다른 유저의 팀과 겨뤄볼 수 있는 온라인 피브이피 지원 등 나름 여러가지 특징이 있어 몬스터 수집형 게임을 좋아하는 게이머 분들에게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몬스터의 비주얼도 무난하게 잘 만들어져 있고 진화할수록 더 화려한 모습으로 변하는 요소나 몬스터의 능력치를 플레이어가 직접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자신만의 스타일로 육성할 수 있다는 점 등 여러가지 장점이 분명 존재하지만 너무 심각한 번역기 스타일의 한글 자막을 비롯한 어쩔 수 없이 비교하게 되는 포켓몬스터 시리즈에 비해 너무 적은 등장 몬스터 등 여러 아쉬운 점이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라며 예전 포켓몬스터 골드 버전 같은 감성을 느껴보고 싶은 분들이나 몬스터 수집형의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코로몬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는 레고 스타워즈 스카이워커 사가입니다. 레고 게임 시리즈의 신작으로 유명한 스타워즈 스카이워커 사가의 아홉 편의 이야기를 모두 담고 있는 마지막 작품인데요. 게임은 영화에서 등장한 모든 행성이 오픈 월드로 구현되어 있으며 아홉 편의 에피소드 중 원하는 에피소드를 진행해 나갈 수 있는 방식과 익숙한 제다이 같은 인물을 포함해 삼백여 명 이상의 플레이블 캐릭터를 사용할 수 있고 백여 개 이상의 탈 것을 비롯해 캐릭터 업그레이드, 다양한 미션과 수집 요소, 어린 친구들도 어렵지 않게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 시리즈 특유의 치트 지원 등 여러가지 매력이 있어 스팀에서 매우 긍정적인 평가와 더불어 메타스코어 칠십구 점에 유저 평점 칠 점 칠 점으로 준수한 점수를 받았습니다. 또한 기본적으로 싱글 플레이의 게임이지만 분할 화면으로 로컬 이 인 플레이도 지원하며 광선검이나 포스 같은 능력을 사용하는 전투도 꽤 재미있고 다른 시리즈에 비해 거대한 탑승물이나 괴물과의 전투도 많다는 점 등 다양한 장점을 보여주고 있지만 다소 어색한 번역을 비롯해 은근히 보이는 버그 등 나름 작은 단점들도 보이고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라며 레고 게임 시리즈를 재미있게 즐기셨던 분들이나 스타워즈 시리즈의 팬분들이라면 레고 스타워즈 스카이워커 사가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다섯 번째는 로그레거시 투입니다. 이천십삼 년 출시에 좋은 평가를 많이 받았던 로그레거시의 후속작으로 플레이어의 컨트롤 실력과 도전 욕구를 자극하는 메트로베니아 스타일로 진행되는 로그라이트 장르의 작품인데요. 게임은 각각 다른 개성을 가진 다양한 직업의 캐릭터를 사용해 공격, 점프, 구르기 등 간단한 조작을 통해 어려운 난이도의 몬스터와 함정을 피해 나가야 하는 방식으로 매 판마다 무작위로 변경되는 맵이나 특수한 능력을 얻을 수 있는 갑오 아이템, 캐릭터의 능력을 상승시켜주지만 죽으면 사라져버리는 유물, 캐릭터의 특성이나 주문, 장비 등 다양한 요소가 있어 매 전투마다 다른 플레이를 즐길 수 있는 게임입니다. 거기에 더해 어려운 난이도의 게임을 좋아하지 않는 유저들을 위해 체력 조정이나 진행이 어려운 구역을 비행 능력을 통해 날아서 쉽게 이동할 수 있게 해주는 옵션 등 여러가지를 마음대로 설정할 수 있기 때문에 접근성까지 높다는 장점도 있어 스팀에서 매우 긍정적인 평가와 더불어 메타스코어 구십일 점에 유저 평점 구 점 오 점으로 역대급 점수를 받고 있는 작품인데요. 또한 뉴게임 플러스를 통해 엔딩 이후에도 특별한 보스나 더 높은 난이도를 체험하면서 계속 즐길 요소도 있으며 캐릭터가 죽으면 자녀가 미션을 이어받아 계속 진행해 나간다는 독특한 내용의 스토리, 손맛을 느낄 수 있는 전투와 직접 손으로 그린 배경과 이 점 오 디 형태로 만들어진 캐릭터 비주얼 등 여러 매력이 있어 신작 게임 중에서는 개인적으로 가장 즐길만한 작품이라 생각되니 로그라이트 장르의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전작이었던 로그레거시를 재미있게 플레이하셨던 분들은 로그레거시 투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스팀 신작게임 추천 탑 파이브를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게임들 이외에도 많은 신작 게임이 있었는데 아쉽게도 소개하지 못한 작품들은 조만간 영상을 또 준비해서 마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이번 영상에서 할만한 게임을 찾지 못하셨다면 제 채널에 다양한 스팀게임 추천 영상이 있으니 한번 시청해보시면 게임을 찾을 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으니 참고해주시길 바라며 저는 이쯤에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오늘의 영상이 재미있거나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실 거라 믿고 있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